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골프클럽 일 번 홀 파포홀이고 거의 직진 코스 홀입니다. 거리는 한 삼백육십오 미터 정도 거리입니다. 어제 이곳에서는 마운틴 코스에서는 유에스 윙 주니어 이곳 주-, 대회가 열리고 대회가 막 끝난 오늘 지금 저희들이 대회 코스에서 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좋습니다. 쿤밍에 있는 춘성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일 번 홀 티샷을 마치고 second shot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Good shot! Nice! 자, 춘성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일 번 홀 어, second shot 지점에서 바라본 양종의 모습과 이 페어웨이 그리고 그린 모습입니다. 자, 코스 주변에는 이렇게 별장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Nice 버디! Nice 버디!
마운틴 코스 이 번 홀, 아, 파포 홀이고 거리가 한 사백 미터 정도 되는, 어, 긴 파포 홀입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벙커 방향 보시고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방향이, 방향만 좋아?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약간 좌측 괜찮습니다. Good shot! Nice! 올라갔어요. 자, 세컨 샷이 조금 길었습니다. 자, 어프로치 샷으로 저 핀에 붙여보겠습니다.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삼 번 홀 파쓰리 홀이고 거리는 백이십오 미터 거리입니다. 아, 너무 오른쪽이다. 아우, 아깝다. 자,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사 번 홀 파파이브 롱홀이고 약간, 어, 좌도홀의 홀입니다. 거리가 오백십 미터 정도 되는, 그래도 거리가 있는 파파이브 롱홀입니다. 양쪽에 벙커가 있어서 벙커와 벙커 사이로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사 번 홀, 파파이브 롱홀. 저는 지금 second shot, 두 번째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Good shot! Nice 페어웨이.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사 번 홀 second shot을 마치고 지금 third shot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레이크 코스 페어웨이 잔디 상태 정말 좋습니다. 페어웨이가 지금 bent grass로 식재가 되어 있는데 관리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아, 그린도 그린 스피드 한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 정도로 그린 플레이하기에 정말 좋은 컨디션입니다. 사 번 홀 서드샷 지점입니다. 거리는 팔십 미터 거리입니다. 아, 조금, 어, 오른쪽으로 쳤어야 되는데. 자, 지금 이곳, 어, 춘성 골프클럽은 제가 이렇게, 어, divot 자국이 이렇게 났는데 여기가 지금, 어, 잔디가, 어, bent grass로 지금 페어웨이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잔디 관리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Good shot. Nice. 마운틴 코스 사 번 홀 파파이브 롱홀인데 저는 지금 버디 퍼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그린 스피드는 삼 점 오 정도로 그린 플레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야! 야! 아우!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마운틴 코스 오 번 홀 파, 파포 홀이고 약간 어, 우도그렉 홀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오른쪽에 있는 벙커 왼쪽 페어웨이 쪽으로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샷, 괜찮습니다. 샷. 자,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오 번 홀, 저는 지금 세컨 샷이 짧아서 벙커샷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곳, 어, 벙커 모래는 이게 굉장히, 에, 고운 모래입니다. 고운 모래라서 벙커샷을 할 때 깊이 들어가는 것보다도 정확하게 모래와 공을 떠내야 되는 그런 모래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웃. 오 번 홀 그린입니다. 제가 벙커샷을 잘 했으니까 파 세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하네. 약해. 약해. Good shot. 예쁘다. 나이스 버디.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칠 번 홀 파포 홀이고 거의 직진 코스 홀입니다. 저기 해저드를 넘기는 건 한 백칠십 미터 정도 되면 넘어, 넘어가는 거리입니다. 멀리 보이는 센터, 센터 방향에 있는 벙커 그 방향 보시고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Good shot. 잘 들어갔어요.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팔 번 홀입니다. 파쓰리 홀이고 여기가 마운틴 코스의 시그니처 홀입니다. 거리는 백십오 미터 거리입니다.
그렇지. 그래. 좀 더 돌아, 더 돌아.
오버네, 오버. 오버. <laughs> Good shot. Nice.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팔 번 홀 티샷을 마치고 지금 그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홀이 이곳 마운틴 코스의 시그니처 홀입니다. 이렇게 해저드를 따라서 아름답게 그린이 배치가 되어 있는 마운틴 코스 팔 번 홀입니다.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구 번 홀 파파이브 롱홀이고 직진 코스 홀입니다. 지금 블라인드 홀이지만 저 벙커를 넘겨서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Good shot! 아, 저는 지금 어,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구 번 홀 세컨 샷 지점입니다. 이곳 어, 춘성 골프클럽은 레이크 코스 십팔 홀 그리고 어, 마운틴 코스 십팔 홀 이렇게 총 삼십육 홀 골프 코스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데, 레이크 코스는 양종해를 따라서 멋있게 에, 코스가 조성이 되어 있고, 이 마운틴 코스는 또한 울창한 나무와 숲, 어, 그리고 해저드를 따라서 정말 아름답게 조성이 되어 있는 코스 레이아웃입니다. 현재 이곳, 어, 춘성cc 페어웨이 잔디 상태 정말 좋습니다. 페어웨이 잔디가, 아, bent grass로 되어 있고 그린도 bent grass인데 페어웨이 잔디 상태 정말 좋고, 그린은 그린 스피드 한 이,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 정도로 그린 플레이하기에 정말 좋은 컨디션입니다. 아, 이곳 어, 춘성 골프클럽이 역시 어, 세계 백 대 골프장에 연속해서 어, 드는 그런 골프 코스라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정말 이곳 춘성 골프클럽 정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약간 오르막 왼쪽? 자, 중국 쿤밍시에 있는 춘성 골프클럽 마운틴 코스 구 번 홀, 저는 지금 버디 퍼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그린 스피드는 한 삼 점 오 정도로 그린 플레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 아, 자, 고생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일, 삼 일 동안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 이렇게 일로 와서 일로 와요. 자, 자, 춘성 골프클럽 화이팅. 자, 춘성 골프클럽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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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